맘마 먹자. 오늘의 아침은 아웃백 허니고구마랑 팬케이크입니다. 문득 아웃백에서 먹던 고구마가 생각나더라고요. 고등학교 때 아웃백은 엄청 비싼 레스토랑이라 고구마 바닥까지 긁어 먹었었는데 옛날 그 감성 살려서 해보려고요. 팬케이크는 아침 단골 메뉴예요. 마트 갈 때마다 몇 개씩 사놓으면 늦잠 자거나 아이들이 빵 먹고 싶다 할 때 바로바로 해줄 수 있어서 좋아요. 고구마가 다 구워지면 무염버터 넣어주고 꿀 넣고 치즈 올려 다시 에어프라이기에 5분 돌려주면 끝이에요. 아침 먹자.
테리 맛있어? 응. 얼마나 맛있는데? 어때? 맛있어? 그게 뭐야?
9, 9,
9점이라고?
9.